네, 안녕하세요. 까스야입니다. 아, 제 영상을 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이, 이 외모 관리, 특히 이제 이 머리털, 머리털 관리랑 이 몸 관리, 체력 관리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중점을 많이 두잖아요. 그 이유가 이 외모도 경쟁력입니다. 경쟁력인데 이거 자체를 관리를 하지 않으면서 뭔가를 얻으려고 한다는 거는 저는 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일단은 외모가 반듯해야 어디 가서도 대접을 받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웬만하면은 뭐 어디 가서 깔끔하게 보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태, 최대한 어 제가 할 수 있는 제 나이 또래 한에서는 열심히 이제 노력을 하면서 살려고 하는 편입니다. 근데 요새 보면은 이제 이렇게 다이어트랑 뭐 탈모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일단은 이 탈모 유경험자로서 지금도 탈모를 관리하고 있고 탈모 약을 먹고 있는 저로서 제가 이 탈모에 대해서 약간 이제 뭐 잠깐 말씀을 드린다면은, 제 보시면은 이제 이 제 머리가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이 진짜 이 탈모 약을 먹고 한 이 년 정도, 이 년 정도 관리를 한 거고, 탈모 이 년, 이 년 정도 관리를 하면서 그 전부터 원래 더 했었어야 돼요. 그랬으면은 더 훨씬 나았을 텐데 굉장히 이제 이 년 동안 열심히 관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뭐 관리를 한 것 자체는 일단 샴푸, 제일 첫 번째는 샴푸를 먼저 바꿔야 되고요. 샴푸는 뭐 그냥 그 탈모 샴푸 있잖아요. 탈모 샴푸 씁니다. 탈모 샴푸 쓰고, 그리고 이제 이 탈모약 처방을 받아서, 탈모약 처방전을 받아서 탈모약을 먹고, 그리고 어 바르는 탈모제가 있습니다. 그 탈모 그 많이 있죠. 그 뭐냐, 어, 미녹시딜, 미녹시딜을 바릅니다. 미녹시딜을 바르는데 이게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먹는 탈모약은요, 여기 이 머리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삼자 있잖아요. 이 앞부분 쪽에는 이 먹는 탈모약이 훨씬 잘 들어요. 이, 이건가? 아, 이건, 이, 이건데 <clears throat> 저거를 저는 이제 일 년, 처음에 갔을 때는 육 개월치, 육 개월치를 받았었고, 그 두 번째 갔을 때도 육 개월치를 받고, 세 번째 갔을 때 이제 일 년치를 받아갖고 왔어요. 그래갖고 일 년치를 받아서, 그러면 이 년 동안 진짜 하루에 이제 한 번만 먹으면 되니까, 저녁에만 한 번만, 그 반감기가 딱 하루래요. 그래서 하루만 먹으면 되니까, 저 종로에 가가지고선 처방을 받아서 탈모 처방을 받고 약을 해가지고 어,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일 년 그 꾸준히 먹었고, 그리고 어, 미녹시딜 같은 경우도 일 년 후에 저 약만 일 년 정도 먹다가 그러고 나서 미녹시딜은 일 년 후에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게 왜냐, 왜 시작을 했냐면 제가 이제 이 탈모약을 먹고 나서 앞부분 이쪽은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정수리가 효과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받는 거예요. 정수리가 없어요. 정수리가 안 나는 것 같아. 그래갖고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이제 많이 찾아봤죠. 많이 찾아보면서 어차피 저는 제 몸에 임상 실험하는 걸 <laughs> 좋아하니까 그래서 아 야, 그래가지고 찾아보자. 그래서 음, 찾아봤더니 이제 미녹시딜을 알게 됐죠. 미녹시딜을 알게 되고 같이 해도 되는지를 봤더니 어, 된다. 의사 선생님한테도 물어봤더니 어, 해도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아 저는 이 가운데 없는 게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여기 휑한 게 여기를 기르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여기를 기르고 싶었던 이유가 지금처럼 이렇게 장발을 해, 하고 싶어서 머리를 길러보고 싶어서 제가 정말 어, 음, 장발을 한 거였거든요. 이제 뭐 조만간 자를 거예요. 조만간 자르긴 할 건데 어쨌든 기를 만큼은 길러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길러갖고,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머릿결이 되게 제가 얇잖아요. 머릿결이 얇고 반곱슬이니까 오히려 장발을 하니까 관리하기가 더 좋아. <laughs> 나 진짜 그걸 몰랐거든요. 근데 생머리가 더 힘, 힘들대요. 이거는 뭐 생머리가 아니니까 모르겠지만 장발을 하니까, 장발인데 머릿결이 얇고 숱이 많아지니까 오히려 장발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머리가 뻗치지도 않고 더 관리하기도 좋고. 이거는 이제 뭐 전에 파마를 했던 파마기가 아직 남아있어서 그런 건데, 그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먹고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최고의 남, 그러니까 여자분은 제외입니다. 왜냐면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제 경험상 제가 봤을 때 다이어트만 한다 그래가지고 여자분들은 뭔가 좀 삶의 변화가 확 오질 않아. 왜냐면 다이어트를 해도 할 게 너무 많아. 일단은 어, 얼굴 같은 경우는 살이 빠진다 그래도 화장을 하잖아요. 여자는 화장 때문에. 그러니까 화장을 제대로 이제 또 해야 되고, 뭐 하여튼 그냥, 그냥 뺄게요. 여자 얘기는 뺄게요. 왜냐면은 <laughs> 또 이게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 어, 외모 자꾸 저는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저희 딸들도 싫어해요. 무슨 뭐 아빠는 왜 맨날 무슨 뭐 어? 여자는 예뻐야 돼 막 막 그런 얘기만 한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저의 그냥 어, 생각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냥 웬만하면 그래도 어? 못생긴 거보다는 예쁜 게 낫고, 어? 날씬한, 뚱뚱한 거보다는 날씬한 게 낫지 않냐? 그게 어, 사, 앞으로 사회를 살아가면서도 더 편하다. 솔직히 저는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그냥 뭐 제 생각이 잘못됐으면은 뭐 잘못된 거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 그러니까 저는 되게 이 제 주변에 이 독고 노총각들 되게 많거든요. 얘네들 보면 관리를 안 해요. 진짜. 저는 결혼한 유부남인데도 불구하고 저보다도 관리를 더 안 해요. 근데 제가 뭐 관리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머리털하고 몸이죠, 몸. 그러니까 저는 제가 체질적으로 제가 뚱뚱한 거 싫어하니까 배 나오는 거 싫어하고 조금만 배 나오면 신경질 나고 막 그냥 몸이 이렇게 근육이 있는 게 좋고 근육을 만들고 싶고 뭐 그냥 십 년이 넘었죠. 운동한 지가 십 년이 넘었고 뭐 거의 이십 대 중반부터 계속 여태까지 뭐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했지만 어쨌든 간에 꾸준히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냥 습관화 돼 있는 거고, 근데 그걸 바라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근데 그 독고 노총각들이 지금 제 나이 또래면은 지금 마흔여섯 아닙니까? 제가 마흔여섯인데 뭐 마흔다섯, 마흔셋, 마흔둘 막 이래요. 근데 애들이 이게 머리가 다 까져가지고 머리 까진 애 좀 나이 많아 보이는 애는 한 육십 대 중반까지도 보이는 애도 있어요. 정말 진짜. 근데 거기에 이제 배까지 나오니까 더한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사람으로서 이제 인간구실을 못하기 시작합니다. 진짜 완전히 뭐. 어? 근데 이게 남자는요, 진짜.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는 이게 좀 자꾸 마-, 말이 좀 그렇지만 그 남자, 그러니까 반감은 갖지 마세요. 근데 이 남자는요, 자기 관리가 안 돼 있는 남자는요, 그냥 게으른 사람이 보통 많습니다. 게을러. 그냥 집에서 그냥 컴퓨터하고 앉아 있고 뭐 안 나가고 친구 막 안 만나고 자존, 자존감 많이 떨어져 있고 대부분 자신감 없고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은, 어, 자기 관리를 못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높여줄 수 있는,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운동이고, 운동을 함으로써 다이어트가 되고 외모 변화가 심해 딱 되고, 그리고 이제, 어, 거기에 머리털은 사실 이게 의학의 힘도 필요한 거예요. 사실 저는 의학의 힘을 받은 거는 약으로 이제 해결을 됐지만, 당연히 이제 어, 약을 먹고 나면은 그거, 이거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걸 안 해. 그러니까 이게 난 이게 너무 답답한 거야. 머리가 까졌는데, 야, 약 먹어. 너, 약, 너 나처럼 약 먹고 관리하면은 한 이 년이면 된다. 이렇게 된다. 그래, 그러면은 그걸 언제 하고 앉아있냐. 그럼 제가 속으로, 그럼 너 새끼야 평생 혼자 살아 이 새끼야. <laughs> 저는 그래요 그냥. 아니, 대놓고 얘기도 하죠. 너 그러면 여자 못 만나. 그러면 안 만나도 된대. 말은 그렇게 하죠. 하지만 속으로는 얼마나 또, 또 지, 지 자기 객관화는 안 돼 있고 제 욕을 얼마나 하겠어요. 진짜. 어? 개새끼 어쩌저쩌 하면서 하겠죠. 근데 저는 그래요. 어.
야, 네가 그렇게 만나고 싶고 뭐 그런 생각이 있으면 좀 만나라. 만나가지고선 어? 아니, 만나려면은 관리를 좀 해라. 관리, 네가 조금만 관리하면 네가 무슨 뭐 어? 보통 지나다녀 보면 어, 키 백팔십 이상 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의외로. 제 주변에도 백팔십 넘는 친구가, 제가 친구가 많이 없지만 그 중에 백팔십 넘는 친구는 한 두 명밖에 안 돼요. <laughs> 진짜. <clears throat> 친구가 많이 없는데 그 중에는 더 없어. 근데 백팔십이 넘는 친구가 독고 노총각이야. 근데 머리가 까졌어. 그럼 저는 그걸 보면서 저는 걔한테 그래요. 야, 너 이거는 진짜 솔직히 재능 낭비다. 네 키에 어? 살, 여기서 지금 살 한 칠, 팔 킬로그램만 운동하고 빼고 조금만 만들면 남자는 근육이 금방 나오니까, 금방 나오니까 조금만 빼고 관리하고 머리 어? 약 먹고 해서 네가 앞으로 일 년 정도만 딱 관리하면 얼마든지 네가 지금 어? 만날 수 있는 사람 만날 수 있고, 어? 그렇다고 이게 얼굴이 못생기진 않았어요. 그냥 어느 정도는 생겼어. 그러니까 잘생긴 남자는 별로 없습니다, 사실. 대부분 다 남자는 스타일이고 뭐 이렇게 말빨이고 이런 거지 그런 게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은 계속 관리를 하니까 계속 잘생겨질 수밖에 없어요. 뭐 피부과도 가고, 제 친구 중에 잘생긴 놈 딱 한 명 있는데 걔는 일주일에 한 번씩 피부과 가서 관리도 받더라고요. 근데 피부가 완전히 막 그냥 옥구슬이야. 진짜 피부도 엄청 좋고, 단점이 딱 하나 있는 게 키가 너무 작아. 키가 백육십이 안 됩니다. <laughs> 그게 제일 문제야. 얼굴 진짜 잘생기고 직업 진짜 완전 좋고 유학 갔다 와갖고 완전 브로, 브레인인데 결혼을 안 했어요. 근데 키가 너무 작아. 그게 진짜 흠이야. 근데 어, 키장남인데 하, 문제는 이제 눈이 너무 높다는 게 좀 문제죠. 그러니까 잘생기고 다 했는데, 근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다 필요 없습니다. 말 잘하는 놈이 어, 미인을 얻더라고요, 보면. 근데 걔는 또 말하는 게 병신 같아. 말, 말하는 게 완전히 그냥 개찐따같이, 잘생김에 비해서 몸도 엄청 좋고 직장도 좋은데 말하는 게 완전 개병신이야. <laughs> 진짜 말투도 그렇고, 어, 말 이런 발성, 말투, 어떤 이런 어휘 이런 게 완전히 그냥 개병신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아무리 뭐 얼굴 뜯어먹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이가 사십이 넘었고 당연히 이제 이런 복합적인 종합적인 걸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안 된다는 거죠. 끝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또 얘기가 삼천포로 샜지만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 탈모는요, 관리하면 무조건 납니다. 제가 탈모 환자였기 때문에 제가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이건 진짜 제, 제가 이 년, 지금 이 년이 뭐야, 이제 더 관리가 앞으로. 근데 아, 중요한 거는 탈모약은 안 먹고 안 바르면 다시 빠진대요.
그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평생 할 거니까. 근데 안 먹고 안 바르면 빠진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이제 다이어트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다이어트를, 그러니까 저는 다이어트라는 거를 별로 뭐 이렇게 신경을 안 써요. 평생 하는 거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는데, 저희 집사람이 어제 저한테 한 얘기가 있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오빠는 <clears throat> 다이어트를 하는데 요요가 안 오는 게 자기가 봤을 때 이제 폭식을 안 하니까, 폭식을 안 해서 오빠는 어, 요요가 안 오는 것 같다. 그러니까 폭식, 평상시에도 폭식을 안 하고 다이어트를 한다 그래도 음식의 양을 줄이고 음식을 약간 조금 더 클린하게 먹을 뿐이지, 무슨 뭐 닭가슴살만 먹고 뭐 고기만 먹고 무슨 뭐, 뭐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없습니다. 무슨, 무슨 뭐 정해놓고 뭐 칼로리를 시-, 뭐 하고 칼로리에 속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자체에 저는 아예 그냥 정해놓질 않아요. 정해놓지 않고 제가 딱 한 가지 정해놓는 게 뭐냐면은, 진짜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과식에 대한 정의가 뭐냐면, 나 오늘 두 끼 먹었어, 세 끼 먹었어, 아 배불러, 아 과식했어, 이게 과-, 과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먹었을 때 내가 내 몸에서 받아들이는 양이 있잖아요. 그게 과식인 겁니다. 내가 라면을 다섯 개를 먹었는데도 배가 안 불러? 그러면 그건 과식이 아니야. 근데 내가 라면을 반 개를 먹었는데도 배가 불러. 그러면 그건 과식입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은 그래요. 제 기준. 그렇기 때문에 이 과식을 하는 것 자체가 살이 찌는 요인이 되잖아요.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막 많잖아. 그러니까는 결론은 뭐냐면 많이 먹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저같이 어, 밖에서 활동하는 에어컨 기사가 많이 안 먹으면 쓰러지겠죠. 그러니까 많이 먹어. 근데 제가 먹는 양에 비해서 활동량이 훨씬 많으니까 살이 안 찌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내가 움직임이 별로 없어. 내가 하루에 만보기 한번 달아보시고 내가 하루에 걷는 양이 어, 한 이천 보도 안 돼. 뭐 삼천 보도 안 돼. 그러면 하루에 막말로 한 끼만 먹어도 삽니다. 응? 근데 하루에 내가 삼천 보도 안 걷는데 꼬박꼬박 세 끼를 챙겨 먹어. 그러면 당연히 돼지가 되겠죠. 근데 이게 다이어트에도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요, 운동해서 살 뺀다 이제 이렇게 얘기 생각을 하는데, 여자 얘기는 안 할게요. 근데 남자들이 착각하는 게, 남자는요 근육은 금방 붙어. 근데 살은 잘 안 빠져.
그러니까는 살을 먼저 빼고 근육을 붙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순서가 잘못됐어. 헬스장 가서 살을 빼는 게 아니고 살을 빼고 수-, 헬스장을 가야 돼. <laughs> 근데 살을 빼는데 제일 첫 번째 요건이 뭐냐? 과식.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술, 담배를 안 하니까 뭐 폭식을 하거나 이럴 상황이 많이 벌어지지도 않죠, 사실. 술 먹으면 막 엄청 먹잖아. 근데 별로 그러지 않아. 일단 술, 담배를 안 하니까. 거기에서 일단은 어, 오십 점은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또 결론이 약간 좀 이상하게 나가긴 하는데, 다이어트는 일단은 내가 먹는 양에 그 양에 비례해서 그게 과식이다. 거기서 이제 그걸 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 그러니까 이건 저 또 개인적인 건데, 어, 저는 영양제를 대신 잘 챙겨 먹습니다. 밥은 많이 안 먹고 영양제를 잘 챙겨 먹고, 그 영양제를 먹는 시간이 언제냐면은 제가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을 먹을 때 항상 같이 먹어요. 그리고 저는 비타민C 완전 맹신론자예요. 그래서 메가도스를 합니다. 되게 굉장히 오래됐어요, 비타민C 한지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비타민C가 몸에 굉장히 이로운 역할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뭐 피부도 그렇고, 어, 머리, 머릿결도 그렇고. 메가도스 한지는 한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메가도스를 한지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영양제 자체로 목숨 걸고 먹, 먹은 거는 뭐 십 년이 넘었죠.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뭐 관절 영양제부터 시작해서 뭐 많죠. 여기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관절 영양제, 어, 타우린, 어, 콜라겐, 아연, 유산균, 뭐 또 뭐냐, 어, 종합 비타민, 마그네슘, <laughs> 너무 많아요. 한, 한, 한 열, 열다섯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끼니 때마다 잘 챙겨 먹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나이가 이제 마흔여섯이잖아요. 마흔여섯이기 때문에 어, 나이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거울을 자주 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외모 관리가 중요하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후질구레하게 당기면 어디 가서 대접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냥 운동 같은 경우는 생활화 돼 있으니까 안 하면 제가 또 예민해지고, 그래서 뭐 또 얘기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뭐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다이어트 하면서 뭐 탈모가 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영양의 불균형 때문이겠죠, 탈모가 오는 거는. 근데 저는 어 탈모 영양제도 먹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음식을 많이 안 먹어도 먹을 때, 그러니까 음식 자체도 사실 근데 한정적으로 먹긴 해요. 근데 그게 제가 뭐 억지로 먹는 게 아니고 맛있게 먹어요. 진짜 <laughs> 맛있게 먹어요. 그러니까 뭐 남백, 남백 그 우유 팩에다가, 우유팩이 그게 삼십 개짜리가 하나 남백인데 그거에다가 이제 부어갖고 후라이를 하면서 거기다 계란을 또 넣고, 그리고 거기다가 막 때려 넣습니다. 토마토, 양파 막 이쪽 다 때려 넣고 하면서 막 무슨 뭐 이렇게 오므라이스 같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많이 먹고 그런 식, 그런 식입니다. 뭐 그래서 끼니를 잘 챙겨 먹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게 저한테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지만 먹을 때, 한 번에 먹을 때 정말 잘 챙겨 먹습니다. 그게 다이어트의 핵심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그 먹는 양이, 어, 내가 움직이는 만보계를 봤을 때 내가 움직이는 양이 뭐 한 삼, 삼천보다 그러면은 하루 세 끼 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 그만큼 안 움직이는 거니까. 안 움직이는데 많이 먹는다는 건 결국 그것도 어떻게 보면 오버, 뭐, 오버, 오버하는 거죠. 과식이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 탈모와, 어, 다이어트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어, 유익한 얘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